안녕하세요. 유튜버 말샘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지만 정작 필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에서 모든 설교를 듣기는 어렵죠. 이 채널은 여러 목사님들의 주일 설교를 요약해 전해드립니다. 한 번에 여러 말씀의 정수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함께 성경 말씀을 나누며 영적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여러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새생명비전교회 강준민 목사님의 24년도 11월 3일 설교 요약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설교 제목은 선한 사마리아인 속에 나타난 복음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보통 어떤 헌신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성경 속 한 여인이 예수님께 순전한 나드 향유를 부어드린 사건이 떠오르는데요. 이 이야기에서는 단순한 선물이 아닌 가장 깊은 헌신과 사랑의 표현이 담겨 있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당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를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헌신은 세상의 기준을 초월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예수님께서는 고난의 시기를 앞두고 계셨는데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배신과 외로움 속에서 혼자 남겨지셨을 때 이 여인은 예수님의 고통을 깨닫고 향유를 부어드리며 그를 위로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비싼 향유를 쏟아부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사랑을 아낌없이 드린 것이죠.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행위를 자신의 장래를 준비한 것으로 해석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헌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순한 의무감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사랑의 헌신을 요구하시는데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은 겉으로만 치우치지 않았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열매를 맺는 삶을 바라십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통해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헌신은 하늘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말씀은 지구촌교회 이동원 목사님입니다. 제목은 가시나무 중에 백합화이고요. 아가서 21장 10절 말씀입니다. 이동원 목사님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한 기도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말씀하십니다. 기도란 애써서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에서 흘러나와야 한다고 하는데요. 마치 나무 가지에서 열매가 저절로 맺히듯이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과 연결될 때 힘들이지 않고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의 기도는 진실해지고 그 안에서 평화와 위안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말하는 시간을 넘어서 그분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는 자리인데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이에게 자비롭게 그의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더 큰 희망과 신념을 주셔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이 감사한 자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자백하면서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뢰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 악의 유혹을 물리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인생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유지하면 그 모든 시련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때 우리의 기도는 더욱 강력해져서 역경을 뚫고 승리하는 즐거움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을 바꾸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과 깊게 연결되면 그 기도는 단순한 바람을 넘어서 우리 삶에 안정감을 주고 영적으로 발전하게 해줍니다. 오늘도 그분의 은총을 믿고 대담하게 기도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깁시다. 세 번째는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님입니다. 스가랴서 7장 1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오늘은 베델 사람들의 질문이라는 주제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겪은 고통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든 질문에 대해 직접적인 답을 주시기보다는 참되고 강한 믿음을 되돌아보도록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금식과 예배의 형식에만 매달리지 않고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정의와 자비를 실천하는지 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배 생활에서 벗어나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는 중요한 시기에 있었지만 외부 세력의 압력을 받으면서 과거에 힘들었던 추억 속에서 금식의 의미를 찾곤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금식 자체보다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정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과거의 아픈 기억과 전통을 존중하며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가 일상생활에서 약자들을 돕고 올바르게 살아나가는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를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날의 신자들에게도 똑같은 질문이 던져지는데요. 우리의 예배와 기도, 그리고 금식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서 정의와 사랑이 나타나야 한다는 도전을 받게 됩니다. 형식적인 신앙은 하나님께 무의미하며 진실한 사랑으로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완전한 예배이다 라는 교훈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사탄의 화살촉이 우리의 신념을 흔들어 놓으려 할지라도 주님께서 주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그 시험을 이겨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맞서 싸우면 우리는 절대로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옛 전사들이 방패에 새겼던 명예처럼 우리도 십자가의 광채를 방패에 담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교회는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15절로 예수님은 누구신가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찬송과 감사는 우리의 승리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말씀하십니다. 목사님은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찬송과 감사는 단순히 해야 하는 일이 아닌 강력한 힘의 근원입니다. 예를 들어 여호사밧왕이 전투 전에 군대보다 먼저 성가대를 파견했던 사건을 떠올려 보세요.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가 일어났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서도 감사와 찬송을 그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오셔서 놀라운 일을 하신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영적 전투에서 악마는 언제나 우리를 실망시키려고 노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사람은 흔들림 없이 곧게 나아가고 정결한 사람은 더욱 강해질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찬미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증거이며 감사는 우리가 하늘 왕국의 문을 열 수 있는 키입니다. 시인 다윗은 감사함으로 주의 궁전에 들어가며 라고 썼습니다. 이는 단순히 문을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왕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권한을 뜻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 찬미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악마의 화살이 부러지고 승리가 확실해집니다. 믿음의 방패를 들고 감사의 무기로 대항하십시오. 이 세상에서 의인이 실패하더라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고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이제 감사의 찬미로 여러분의 삶을 채워보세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승리의 즐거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교회는 미국 켄터키 주 South East Christian Church 교회 카일 아이들만 목사님 설교입니다. 제목은 Jesus is King이고요. 말씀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불확실성과 걱정 때문에 갈팡질팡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런데 정말로 좋은 소식은 정치 지도자나 사회 체제에서는 답을 찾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진짜 해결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말씀에도 있듯이 우리는 이 땅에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치적 긴장감과 경제적 어려움이 우리를 흔들어 댈 때마다 우리는 마치 거친 파도 위의 배처럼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46장 1절. 그렇다면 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주님 안에서만 진실된 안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또한 예수님께 달라붙어 있는 나무 가지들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비유를 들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와의 결합은 그저 단기적인 교류가 아니라 평생 동안 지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떨어져 나온다면 말라버린 나뭇가지처럼 아무런 성과도 못 내고 끝내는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우리는 주님 안에 머무르는 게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그분의 말씀에 사로잡히고 기도로서 주님과 이어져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심령은 새롭게 살아나게 됩니다. 끝으로 목사님께서는 기독교인의 삶은 단지 구원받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야 한다고 말이죠. 어두운 곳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념으로 우리의 광채를 비춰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은 어디에 정박하고 있나요? 이 세상의 불안정한 요소들에 의존하시나요? 아니면 영원히 요동치지 않는 반석 되신 예수님께 의지하시나요? 그분만이 진정한 평화와 희망을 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